기후변화와 환경오염 위험 속에 충청북도 지하수 자원 보존 대책 마련 및 먹는 샘물에 대한 취수관리 감독 철저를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존경하는 김영환 지사님, 물에 대한 정의를 내리신다면 무엇이라 하시겠습니까? 본 의원은 물은 생명이며 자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유엔에서는 대한민국은 상대적으로 풍부한 강수량에도 불구하고 하천 등으로 흘려보내는 물이 많고 계절, 지역별 편차가 높은 물 스트레스 국가로 분류하였으며, 미국의 인구행동연구소 보고에 따르면 우리나라는 취수 자원량이 세계 백오십삼 개국 중에 백이십구 위에 해당하는 물 부족 국가로서 이천오 년도에는 물기근 국가로 전락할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십팔만 칠천여 개의 지하수 관정공을 통해 연간 이억 구천육백만 톤 이상의 지하수를 사용 중에 있는데, 도내 각 시군의 미등록 관정과 폐구령 방치공은 이천여 개 이상이 방치되고 있는 실정이기에 도민의 삶이 어떠한 위험으로 다가올지 의문입니다. 작년 이월 충청북도 보건환경연구원에서 발표한 수질검사 결과에 따르면 지난 삼 년간 지하수를 사용한 도내 마을 상수도와 먹는 물 공공시설 등 총 삼백삼십오 개소 중에 육십 개소가 수질 감시 항목인 자연방사성 물질 라돈과 우라늄, 그리고 질산소, 질산성 질소, 이온류 등이 기준치를 초과하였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에 충청북도는 어떠한 조치를 취하셨습니까? 다음은 먹는 샘물에 관련하여 발언하겠습니다. 먹는 물의 표시는 대동강물을 팔아먹은 조선 말기 희대의 사기꾼 봉이 김상, 김성달, 김성달입니다. 우리나라 최초 먹는 샘물은 일제 강점기였던 천구백십이 년에 충청북도 청주 수정리 약수터에서 생산한 제품 브리스타루로 알려져 있으며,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기간에 선수 제공용으로 상품화된 먹는 샘물이 생산되기도 했었지만, 천구백구십오 년 먹는 물 관리법이 시행되기 전까지는 우리나라에서는 먹는 물 생산은 엄격히 금지되어 왔습니다. 청정 충청북도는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미원, 가덕, 소정, 괴산, 보은, 옥천 지역에 생수 개발붐이 일어나 마을의 샘물과 농업용 관정 및 하천이 고갈되는 현상이 빚어졌고, 그 당시에 삼자수려한 충청북도는 전국 생수 공급량의 육십 퍼센트가 충북 지역에 집중되어 생수 공장과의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현재 먹는 샘물 생수시장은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 연간 이조 원 규모의 매출로서 수돗물 오염 불신에 따라 생수시장은 급성장 중에 있고 생수업체는 먹는 샘물 수원지 마케팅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기후위기와 계절적 요인 등 다양한 변수에 따라 영향을 받는 지하수 수위 상황을 고려한다면 먹는 샘물 생산업체 인근 마을과 도시는 지하 암반 대수층 샘물의 마름과 고갈될 위험성이 항상 생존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본 의원은 충청북도가 지하수 자원의 보존 대책과 지역 상생 기반을 마련할 수 있는 다음 사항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지하수 부동량 및 사용량에 대한 명확한 검증과 개발, 이용 총량을 세부적으로 관리 감독하고 관련 사항을 투명히 공개하여야 합니다. 둘째, 지하수 보존에 관한 총경제가치 도출로서 유한한 지하수를 소중히 활용해야 합니다. 셋째, 충청북도 이에스 행정 추진에 있어서 지하수를 사용하는 먹는 샘물 생산업체의 취수량 제한과 친환경 윤리경영 실천 및 지역 상생 발전의 기회를 창출하는 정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충청북도가 지하수 자원 보존 대책과 지역 상생 기반 마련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힘써 나갈지 꼼꼼하게 살펴 보다 살기 좋은 충청북도를 만드는 데 앞장설 것을 백육십사만 도민 여러분께 약속드리면서 이상으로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